안녕하세요. 사이클스팟 본점 연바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2018년 선풍적인 인기로 연일 품절 사태를 일으켰던 제품이죠. 10인치 듀얼 전동 킥보드였던 엑스트랙 썬더. 이 엑스트랙 썬더가 가격도 다이어트해서 스타일도 바뀌어서 2019년 신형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러 가시죠. 네, 인트로에서부터 설명드렸다시피 가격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2018년 엑스트랙 썬더는 114만 8천원부터 시작했던 모델입니다. 2019년형 엑스트랙 썬더는 99만 8천원, 99만 8천원, 99만 8천원, 100만원도 안 하는 가격입니다. 48V에 15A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요. 최고속도 45km, 그리고 법정 규정 속도는 25km죠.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는 40에서 45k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만 해도 수만 대가 팔렸고 연일 품절 사태로 많은 분들이 예약까지 걸어서 판매했던 그 제품인데요. 이번 신형 엑스트랙 썬더가 금액까지 다이어트해서 새로 나왔다는 것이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엑스트랙 썬더는 에이유테크사의 시그니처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10인치 듀얼 전동 킥보드고요. 네, 주간과 야간에도 시인성이 좋은 칼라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고 on/off 스위치 하나로 전방 라이트와 그리고 후방등 그리고 스팟 라이트까지 모두 컨트롤이 가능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전방과 후방에는 10인치 tubeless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펑크 시 자가수리 및 어디서든 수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전방에는 4개의 서스펜션과 후방에는 2개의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승차감이 상당히 좋고요. 바디 강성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서스펜션입니다. 아주 밝은 사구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브레이크 등과 그리고 또 하나 사이드 LED가 별도로 on/off가 가능하도록 버튼이 새로 생겼기 때문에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예전에 없던 스팟라이트까지 추가되면서 스타일리시와 그리고 시인성도 강조됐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후방 브레이크와 전방 브레이크가 모두 독립식으로 장착되어 미세하게 브레이크가 작동되도록 브레이크 시스템이 이번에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에 있었던 power space, wheelie bar, multi-bar라고 하죠. 이 파워 스페이스가 기존에 있던 투박한 디자인을 버리고요.
네, 이렇게 엣지 있게 각을 주어서 에이오테크사의 시그니처 모델인 엑스트랙 썬더의 가치를 보다 더 높여주었습니다. 네, 엑스트랙 썬더 10인치 듀얼 전동 킥보드죠. 네, 육교 오르막 테스트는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물론 당연히 손쉽게 아무런 부담 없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사이클스팟과 가까이는 아차산 워커힐 호텔까지 직접 올라가서 테스트를 봤습니다. 사실 사이클스팟에서 많은 전동 킥보드들이 테스트가 간혹 와요. 오게 되면 저희는 워커힐 호텔까지 한번 올라가 보고 이 녀석이 잘 올라가는지 컨트롤러에 문제가 없는지 이렇게 실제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설픈 전동 킥보드는 올라가다 멈춰버리는 그곳으로 유명하죠. 48V의 전후방 800W의 전후방 모터가 장착되어 엄청난 등판이 필요한 것에서도 청량감 있게 등판을 했습니다. 또한 입문용 winding 코스를 알려진 만큼 급격한 코너와 다운힐에서도 전방과 후방에 장착된 디스크 브레이크로 안정적인 제동과 급 코너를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전방 라이트와 사이드 LED, 그리고 스팟 라이트, 후방등까지 모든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두운 산길에서도 나의 위치를 알릴 수 있기에는 매우 적합했던 것 같았습니다. 엑스트랙 썬더는 기존에 있었던 투터치 방식을 계속 계승하고 있고요. 네, 여기 QR 레버를 풀어서 네, 핸들 높이 조절 버튼을 눌러서요. 모두 내려주시고, 그리고 다시 QR 레버를 걸어서 제품을 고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핸들바를 내려서 밀어서 내려주시고요. 나시고 나서 여기 빨간색 고정 레버를 내리고요. 그리고 고정 핀 부분을 당겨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폴딩을 되는 구조고요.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에이오테크사의 시그니처 모델답게 스타일도 많이 바뀌었고요. 부가적인 기능도 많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가격까지 100만원 이하로 책정이 되면서 금액적인 메리트와 기능적인 메리트까지 모두 충족이 되었습니다. 듀얼 전동 킥보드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고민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고민이 끝나셨다면 저희 사이클스팟 본점과 사이클스팟 경기 시흥점, 그리고 사이클스팟 경기 분당점으로 문의 주시면 제품을 직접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간혹 이른 아침부터 새벽부터 전화 주시지 마시고요. 그때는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못 드릴 수도 있어요. 네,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매년 같은 이름으로 업그레이드되고 발전되고 금액까지 디스카운트된 모델 엑스트랙 썬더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